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이트 유튜버의 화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어, 시드로 삼, 아, 피라미드를 한번 깔아봤는데요. 시드는 제가 알고 있어요. 바로 십, 쉬워요. 시드는 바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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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세 개예요. 일이 세 개예요. 일. 일 세 개만 있으면 되고요. 지금 잠깐만요. 오늘은 제가 피라미드를 한번 구경해 구경시켜 드릴 건데요. 다 구경시키고 놔드리면 그 다음부터는 피라미드를 폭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가 되는군요. 기대가 되는군요. 아하하하, 이제 난 이 나라의 왕은 내 것이다. 아하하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이트 유튜브는 제가 아 제가 일단은 이 시험 이제 보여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불안으로 돌아오면 이런 모양들이 있잖아요. 모양 안에서 보라색 모양을 찾으면, 보라색 점토를 찾으면 캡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뜨죠. 도망가야죠. 와우, 와우, 대박 장난 아니에요. 보라색을 캐면 되고요. 다시 제가 또 이런 모양이 또 있어요. 음, 하고 뒤쪽에 보시면 뒤쪽인가 앞쪽인가 옆쪽인가 모르겠지만 또 여기가 있어요. 뭐야, 다 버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하고 이렇게 하면 이 네모난 거 네 개들이 있잖아요. 안으로 들어가면 계단이 있어요. 계단으로 하면 되는데 별거 아니에요. 이제 폭발을 시키도록 할게요. 두근거림, 두근거림. 티엔티와 어, redstone과 어, 라이터? 라이터 필요하고요. Redstone, 라이터. 그리고 제가 신기한 것을 보여드릴게요. 더 싸져 갈고리와 실만 있으면 실이 있네요. 뭐지? 일단은 실, 실, 실 해고요. 자, 음, 여러분, 갈고리, 갈고리, 갈고리 먼저 더 싸져 갈고리 하고, 아, 이게 하나 설치하고, 잠깐만요.
여긴가? 일단 여기다가 해볼게요. 자, 먼저 실을 여기다가 딱 설치하고요. 어? 어, 쏘리. 다른 데 가서 해볼게요. 음, 티엔티는 좀 이따가 터뜨리고요. 하나 일단 해주고요. 음, 여기 해줄게요. 자, 더 싸서 갈고리 하나 달고, 또 여기 하나 달고, 또 실 하나 딱 걸고요. 또 하나 걸고, 또 이렇게 이렇게 좀 하기가 어렵거든요. 자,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하나 하고, 어, 왜 이렇지? 하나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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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설치해주고, 딱 설치해주고, 또 딱 설치해주고요. 잠깐 다 되었는데요. 이렇게 하고 올라가면 똑딱 소리가 납니다. 더, 더 쓰네요. 더. 우와, 우물가 있네요. 우물가. 사막 우물. 불 가볼게요. 사막 우물을 한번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음, 불타나? 불타네. 이렇게 계속 쌓아줄게요. 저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 됐고요. 자, 이번엔 피라미드다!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다 쌓아주고 티엔티로 다 쌓아주고요. 자, 실로, 아니, 라이트로 다 아, 어지러워. 맞아. 다 없애주도록 할 겁니다. 티엔티로 여기를 다 맞아 다시 하도록 할 건데요. 실망임자하고 실망 연기도 있고 티엔티를 다 설치해 주시고요. 화이트 유튜브에 도티님이 인트로 소스를 해보더라고요. 노래를 어떻게 바꾸나요? 자, 오, 완전 흑구덩이 생겼네요. 몇 초 찍었지? 어? 여러분, 제가 너무 신뢰를 한 것 같네요. 제가 닭고기로 변해, 아, 닭고기. 화이트나 퓨 화이트는 물 싫어해. 음, 일단 저기 가서 찍도록 할게요. 다 한 개만 버릴게요. 여기다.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는 제가 더 재밌는 장난감 마크로 다시 돌아올게요. 바이바이!